네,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인공지능 과제를 수행하시는 책임자 및 실무자분들 대상으로 공개 소프트웨어에 관한 어떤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로 주제는 공개 소프트웨어 프로젝트에서 커뮤니티를 어떻게 형성하고 구축하는지에 대한 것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강사 소개 및 그 강의에 대한 개괄적인 내용을 먼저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 소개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인베슘이라는 회사에서 대표이사를 맡고 있고요. 지난 10여 년간 공개 소프트웨어를 기업에서 쓰시는 분들이 어떻게 적용을 하면 좋을지에 대한 안내, 그리고 일반 대중이 공개 소프트웨어를 사용할 때에 대한 이해를 돕는 자료, 그리고 그 공개 소프트웨어가 어떤 국가에서 쓰일 때 어떻게 무엇을 표준을 삼고 제정해서 이제 그 관리해야 되는지에 대한 표준화 활동들을 주로 수행해 왔습니다. 현재는 동북아 아시아 공개 소프트웨어 활성화 포럼에서 표준화 분과위원으로 활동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PTA라는 곳을 통해서 국내에서 IT 기업들이 공개 소프트웨어 활용해서 필요한 표준들을 만들고 돕는 일을 지금 수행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제 한 가지 지금 설명드릴 일은 저희 회사가 지금 하고 있는 비즈니스 방식입니다. 이 비즈니스 방식은 리눅스 민트라는 개방형 OS를 포크해서 실제 기업의 제품으로 만들고 그것에 대한 기술 지원을 하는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다른 어떤 일들보다 이제 공개 소프트웨어에 대한 이해가 높고요. 그 과정에서 얻어진 것들을 지금부터 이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이 리눅스 민트를 포크한 하모니카라는 프로젝트는 개방형 OS, 즉 리눅스 사용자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서버 사용자가 아닌 일반 데스크탑 사용자들을 위한 한글 환경을 지원하는 프로젝트이고요. 현재 지금 2014년 정도에 정부의 지원으로 시작되어서 지금까지 계속 커뮤니티화한 활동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지금 강사 소개와 저희 강사 소개를 마치고 이 본 강의 구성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강의의 구성은 크게 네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오픈소스 커뮤니티란 어떤 것을 커뮤니티라고 할 수 있는지에 대한 개요. 두 번째 내용은 이러한 커뮤니티를 구축하기 위해서 필요한 거버넌스라는 것은 무엇인지, 그리고 다른 커뮤니티에서는 어떻게 수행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세 번째는 이러한 커뮤니티를 어떻게 구축해 나갈 것인지, 그리고 마지막은 그렇게 만들어진 커뮤니티가 어떻게 성숙도를 평가받을 수 있는지로 구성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다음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